쓰기도 전에.
이거, 아, 이어.
아, 잊지 마, 잊지 마.
생석 한 잔.
갑시다.
이거 투물이죠?
네.
네네.
오케이, 오케이. 대본님 하는 데서 할게요.
전 썼어요.
잘 오셔야 돼요.
나 왜 걸렸지? 아, 씨.
거기 넘어지면 안
아, 나도 걸렸어, 그럼.
아, 괜찮아, 괜찮아.
전 안 괜찮아요.
거리가 엄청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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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2초. 와.
망치는 그냥 중간으로 넘어오셨어요?
개빡빡하다.
<laughs>
아, 된다. 아,
잠깐만요. 저 위쪽으로 갈게요.
4, 3, 2, 1.
네, 잠깐 취소.
제가 그럼 반대쪽 갈게요.
네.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차단.
왜 여기 바닷가.
제일 느리지 않네? 어디가 제일 느리지?
제가 눌려요, 제일.
알았어.
차단.
망치님이 제일 빠른 것 같은데요?
쿠폰 시간 5분 남았.
아, 제가 제일 느릴 거예요. 저 점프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아니야.
제가 제일 느려요. 네.
오케이, 크로님 제일 느리네.
제가 지금 쿨기를 안 쓰고 있거든요.
차단.
깨요?
네.
깨요?
네, 깨야 될 것 같아요.
망치는 쪽이 제일 느린가? 아니.
망치 제 쪽도 좀 도와줄래요? 저 1서, 오케이, 오케이.
1단계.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기억 차단 해봐야겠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안 됐어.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망치 차단. 지리보다 한 0.5초 느리게
자극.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아이씨, 또 안 됐어.
바닥 조심하세요.
되는 거 맞나, 이거?
와, 피가 너무 많다. 아.
조심해야 돼요.
렉. 저 멈췄어요. 왜 이래.
바닥 조심하세요.
조심해야 돼요, 여기요.
그런 위험한 소리 하지 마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씨, 또 5초 동안 멈췄어, 씨.
차단.
아씨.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목각.
17%. 3, 2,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아이씨, 안 돼. 되는 거 맞아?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안 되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기회는 많다.
바닥
언제까지 안 돼.
아니, 왜 이게 맹독이 두 번씩 터지지?
조심하세요. 차단.
아, 또 안 됐어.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2 스택 들어갔어요. 이거 뭐 하세요?
껍질.
근데분들. 아씨. 근데분들 차단. 쉬어야죠.
이게 차단이 안 돼요.
바닥
저 지금
저,
조심하세요.
렉이 너무 심해. 예.
개 뽑을까요?
망치님이 해주실래요? 이거 누가
뭘 감히? 또 산산조각 나다니.
힐 지우고
힐을,
상관없다. 다시 만들면 되니까.
어, 걸렸다.
하지만 너흰 죽으면 그걸로
걸리시면 죽어요.
아, 걸렸어.
끝이지.
저 죽어야죠.
저도 안 걸렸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숨, 필요합니다.
음이 필요할 땐.
아, 예, 저 진행 있어.
갈게요. 오세요.
네.
이거 뒤에 거 같이 잡으면 돼요. 저 기절? 왜 기절이지?
아, 안 돼요. 같이 잡아요.
해제,
자. 그렇죠.
해제,
같이요?
여기서? 아, 지금 이미 늦었어요. 같이 움직이기도 애매해요.
충전 완료.
아, 근데 그러네. 블러드.
해제,
아, 이거 같이 무조건 했어야 되는데 지금 뭔가 하다 늦어서.
아, 지금이라도 가죠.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어.
이거, 예,
밀어주세요. X자 망치님 먼저 봐주세요. 저 못 밀어요. 바로.
해제,
목각.
차단, 차단,
더 못 밀 것 같은데? 되려나?
차단,
오르솔.
말을 안 하셔서 제가 밀어드리고 있었어요.
차단,
다음 거 스탑으로
자극.
자, X짤.
공포. 이건 못 잘라요. 다음 거 자를게요. 해골 잘라. 다음 해골 2짤 봐주세요, 망치. 이거 못 끌어.
차단,
저걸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생각 공거리 짤이 없잖아.
파도는 안 데려온다고 되는 게 아니네. 미치겠네.
그러네. 여기서는 제가 개를 써야겠네요.
연습을 해보고 와야 되는데.
네.
묶어.
침을 먹.
아, 파도, 파도, 파도.
써야 되는데. 생석 좀 주시겠어요?
저기 뒤에 있는데. 쿨이에요. 그래서.
지금 붙이는 방법이 생각이 나는데 너무 위험해서 또. 그러니까 제가 스턴을 걸고 앞에 나가서 얘가 바로 캐스팅하니까 끊고 붙이면 딱인데. 될까? 힘내봅시다.
껍질.
자, 여러분 화이팅!
네, 그것도 잡아야겠다.
우르솔.
아.
스톤으로 자르지 마세요. 스톤으로 자르시면 안 돼요.
저 스턴 아예 안 쓰고 있어요.
네.
저.
개인 간격 어느 정도 유지하셔야 돼요. 무적 들어요.
아.
아니, 아까 전에 차단이 아무도 안 돌아와가지고 그냥 스턴했어요.
끊어요? 타임 끊어요? 타임. 옆에 것도 하고 갈까요?
저 잠시만요.
하고 갈게요.
한 마리.
네, 됐어요.
때리지 마세요, 싸우리드들.
충전 완료.
아니 괜찮아. 얘 내가 차단 보고 가면 돼. 힐 줘.
한번 쏘고 가.
됐어, 됐어.
오케이.
안정됐어, 안정됐어.
사절만 치는 거죠? 오케이.
껍질.
저는 숨지 않고 딜하겠습니다.
맞네? 잠깐만.
묶어.
안 맞아야 되는데 내가? 맞으면 안 되는데 내가? 저 다음번 터지면 저 죽어요.
한 번 더 터져, 한 번 더 터져.
<laughs> 한 번 더 터진다고?
한 번은 더 터지고.
안 돼, 안 돼. 안 맞네?
핏방 올렸어요, 핏방 올렸어요.
나가겠다.
아니, 때리세요.
<laughs> 그 후에. 간다, 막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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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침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끊어요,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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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요.
생수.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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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 나오지 말 걸 그랬어, 진짜. 안에 있을 걸. 님들이 오세요.
우르솔.
<laughs> 나 안 나갈래.
에이, 어격맛돌로, 뭐야?
또
오른손.
끊으실래요? 끊어, 끊고, 끊어, 끊어, 끊어.
충전 완료.
끊어요, 끊어요, 끊어요.
알았어요. 예.
오케이.
네.
턱 한 번 더 부탁드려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기서,
지금입니까?
있어요.
지금 갑니다.
마리오 밀어주세요,
네.
좀 천천히 치세요.
그럼.
저도 빠질 거라 치고.
저는 오른쪽으로 쓸게요.
이 공룡 새끼부터 치면 되는 거죠?
아, 얘네 잡아요?
네, 공룡 새끼.
네.
돌진.
돌진.
묶어.
또 끊기네. 기분 탓인가?
잘랐어요, 공룡. 어글이 저예요. 차단하러 가는.
그 좋은 거 같은데? 돌진 그린님? 이렇게 물량 먹었고.
공룡 잘라야 돼요, 공룡.
제가 안정 맞죠? 저
충전 완료.
아, 나야, 왜 다.
두 분이 좀 거리 벌리세요. 근접, 근접.
자, 짤.
공룡이.
왜 나한테 안 쓰지? 나한테 써야 되는데?
아, 시간 부족한데.
아, 렉만 안 오면 되는데, 아까 막 미치는 줄 알았어. 막 프리징처럼 간혹가다 그래요. 아.
조금씩 달고 이동을 해봅시다. 시간 1초라도 줄이게. 진짜 안 따라와. 따라와, 좀. <laughs> 와. 이게 약간 줄의 수가 그 느낌인데, 따라오는 게. 돌진 그린님, 오케이. 유도 좋다.
<laughs> 저도 여기.
그래요. 파도사제 저거,
그냥 다
같이 어쩔 수 없어.
묶어.
죽으면 지상열.
껍질.
아이, 저는 죽을 수도 있어.
무슨
<laughs> 두 번씩 맞는데.
칼퇴근!
칼퇴근! 예.
아!
아?
대본님 갈비 되셨네?
상렬이 형 오늘 보다.
상렬이 형, 네, 좋아요.
저번에 상렬이 형 되고 싶으셨구나.
여기서 내가 10초 까먹었고.
시끌 못하면 대표님 탓.
조용히 하세요.
충전 완료.
예?
여기서 풀하면은 되지 않아요?
한방에
이거 어떻게 한다고 해.
갑니다. 옆에.
아니.
이거 사절 좀 제가 밀게요.
아니야? 아니 몰라. 이미 땡겼어.
차단.
밀어줘야 돼, 이거.
예. 이거, 와, 이거 보수 해준다겠다.
차단. 해제.
해골 1차단 봤어요. 해골 2차단 봐주셔야 돼요.
차단.
네, 저 잘랐어요.
오르솔. 차단.
불길만 잘라줘요.
아, 예, 그럼.
데미지 받으세요.
안 밀어도 되죠, 이제? 오케이.
차단.
확실해요?
차단.
아이씨, 아릭스 아마 왜 그래?
잘랐어요. 아, 이게 렉이 없으면
슈.
해제.
자르기 쉬운데, 아.
자극.
얘네 파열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피가 비슷비슷해서. 파열 알아서 잘 해주세요.
차단. 해제.
끊을게요. 저 끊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됐어.
데미지 받으세요.
바닥 없는데? 오케이.
시간 없어. 바로 가야 돼. 아유.
앉으면.
4, 3, 2, 1.
3, 2, 1.
오, 아릭스 아마 뭐야?
목숨을 노리고 온 자여, 뼈만 남기고 사라지리라!
<laughs> 이거 매즈 어떻게 가나요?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 제 거예요?
내 발톱이 너의
예.
보스 버프 지우세요.
심장을 노린다.
다음 거 추방, 다음 거 마비.
저 먹었어요. 안 드신 분 드세요.
이거 안 먹었네.
꺼져라!
다음 거 추방.
네. 왜 안 나오냐?
내 발톱이 너의 심장을
저 추방할게요.
보스 버프 지우세요.
노린다.
먹을게요.
저도 먹었습니다.
나락을 정화한다!
나 너무 빨리 먹었나? 다음 거 마비.
아탈다자르의 힘이 내 몸속에
보스 버프 지우세요. 충전 완료.
맨 왼쪽에 있는 거 제가 먹을게요.
근질 쓰시죠 뭐.
응? 뭐야.
저 먹었어요.
아, 여기 하나 있구나.
먹었어요.
껍질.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여사제를 처치해줘서
예, 예, 갈비만 안 되면 돼, 갈비만.
사원에 미치는 나의 영향력
어우, 갈비 될 뻔했잖아. 갈비 얘기하지 말자.
오케이.
더 커졌구나.
아, 예. 아무리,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옆에 애들 있는 거 아시고 저거?
예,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다 뭉쳐야 되는 거죠?
제법이
저,
저는 없어요.
여기까지 올 줄이야. 하지만 내가 오늘
못 쳤어요.
생섭 다 있죠?
너희 피를 마신다는 사실은
지금 필요 없죠.
지능 있어요.
변함없다.
예, 저도 있어요.
아, 제발. 한번 합시다.
여기서 죽지 마요. 여기서 죽지 마요. 여기서 죽으면 지상렬이야.
죽으면 꼴보기 잘.
아, 지상렬이 되고 싶으셨구나.
어!
아, 소우님도 지상렬이 되고 싶으셨구나.
죄송해요.
아, 어머.
검이 없었는데?
일어나요. 아빠 일어나. 아, 저기 계시는구나.
아, 불안하다, 이거.
충전 완료.
제가 하고 있어요.
이거 저도 뭉쳐야 되죠. 첫, 그, 뭐지? 샤드로 나올 때. 오케이.
4, 3, 2,
3, 2, 1.
지금 가야 돼.
1.
타자리님께서 곧 깨어나신다.
예, 예.
차단.
그걸 못 보고 죽으리라.
생존기 켜세요.
저 요즘 여기 앞에 있어요.
밖으로 뛰세요.
영혼을 산산조각 내겠다.
오르솔. 바닥 조심하세요. 생존기 켜세요.
예.
차단. 생존기 켜세요.
저 그린님 있는 쪽으로 갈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보이네.
그냥 안전한 걸로 하세요.
차단.
뭐 나머지 분들은 뭐 잘 보시고.
예, 저 지켰어요.
생존기 켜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밖으로 뛰세요.
영혼을 갈갈이 찢어주마.
예.
차단. 생존기 켜세요. 자극.
반대로 나갈게요. 반대로.
생존기 켜세요.
예, 여기 지금 좁아요. 예.
아유 씨.
차단.
네, 등짝 맞았어요 이거. 점프 뛰다가.
바닥 조심하세요. 생존기 켜세요.
좀 있으니까 이거 나가자.
밖으로 뛰세요.
갈갈이 찢어주마.
오르솔. 차단. 생존기 켜세요.
어격했어요.
네
오케이.
어!
피는 내 것이다.
아, 씨.
생존기 켜세요. 차단.
이쪽에 좀 있다가 영혼 분리를 저 맨 왼쪽에서 빼면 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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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생존기 켜세요.
아,
집중, 집중, 집중.
일어나도 되나요?
밖으로 뛰세요.
아니, 바닥이 안 보였는데. 미치겠다, 진짜, 씨.
차단.
으아, 잘라야 된다. 아, 씨, 돌아버리겠다, 진짜.
생존기 켜세요.
저 생존 킬게요.
아, 이거 망했다, 이거.
아,
집에 갑시다.
훌륭한 재물이 되게 너희들 피를 좋은 곳에 써주마.
저 시간이 안 됩니다.
이제 너희들에겐 필요 없을 테니.
아, 그러면 이거 18로 다음에 가죠. 다음에 가죠.
아.
아, 저 차단.
아, 이거 제가 불안해요. 예. 이거 바닥이 분명히 제가 얘기했을 때 없었거든요, 그 자리에. 나가는데 뭔가를 밟았어.
아, 근데 둘 중에 하나긴 했어요. 지금 차단을 보냐 아니면은 바닥을 쳐맞냐인데, 아씨.
아니, 이거 깨죠. 아.
갈 수가 없었어.
제가 지금, 예. 이게 너무.
그냥 가요. 이거 다음에 18로 가요. 네. 저 이거 템 먹으러 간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18로 가요?
그렇긴 그렇죠. 예.
18이라도. 아, 맞아요?
아, 두 개 쳐밟았네 또. 하나가 아니라.
저는 아탈 하는 게 좋을 것
저도 아탈 하는
하시죠 나중에.
같다고 생각.
거, 예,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탈이 또 나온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이번 주 아탈 어렵진 않은데 보니까.
아, 근데 망했네. 아, 차단. 차단해서 파킹을 좀 더 멀리 했었어야 되는데.
저 렉 해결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간혹가다 이게 있어요. 그게 와요. 오는 순간들이 있어요. 순간순간. 프리징처럼. 한 2, 3초가 멈춰버리는 순간이 있어요. 화면이 멈췄다가.
저 차단 한 번 세우면 바로 죽나?